북한의 두 가족이 이달 초 귀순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죠. 이들이 목숨을 걸고 서해 북방한계선 엔엘엘을 넘어야 했던 사연은 무엇이었을까요? MBN 취재 결과 이들은 북한 체제에 대한 염증을 주된 이유로 꼽고 있었습니다. 최악의 식량난보다 체제의 불합리성에 대한 불만이 임계치를 넘었다는 뜻이 될 겁니다. 안병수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이달 초 열 명 이내 북한 주민들의 집단 귀순에는 우여곡절이 상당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북한은 이천십구 년 말 코로나십구 대유행 이후 철저히 국경을 봉쇄하고 있는 상황. 특히 어선 한 척에 의지해 서해 북방 한계선을 직접 넘었다는 건 그만큼 절박했다는 겁니다. 국정원 관계자에 따르면 이들은 관계 당국의 합동정보조사에서 귀순 이유에 대해 북한 체제에 대한 염증이 가중됐다고 진술했습니다. 또 다른 정부 소식통은 어선을 장만했고 장기간 준비한 점으로 미뤄 경제적 이유는 아니라며 북한 내 문화적 이유 등을 주요 귀순 이유로 꼽았다고 전했습니다.
체제에 대한 상당 부분 이제 신물, 상당히 이 체제 자체에 대한 그 신뢰성을 완전히 잃어버리거나, 그다음에 정치적으로나 사상적으로 탄압을 받고 있거나.
북한은 이달 들어 반미 정서와 삼 대 세습 충성을 강조하는 행사를 연이어 열며 체제 결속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MBN 뉴스 안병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하입니다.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